사, 뭐 먹고 싶어? 사, 이거, 이거, 불고기. 배고프지? 어, 체력이 떨어진 거야? 어? <laughs> 체력이 떨어진 건 아니지?
맛있겠다.
엄마가 한 입 뺏어갔어요. 한 입 더 많이 주세요.
비밀, 비밀. 이런 거를 막 얘기하면 어떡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도 맛있다고 얘기해줘. 너무 맛있다고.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몇 그릇 더 먹을 거예요?
야, 뭔가 짭짭해. 진짜 뭔가 짭짭해요. 이거 아직 뜨거운데.
응. 계속 찍고 있었어, 엄마.
응? 잘 지켜? 맛이 어떤지도 알려줘.
쫀득이 하나요.
머리감 밥이 이렇게요?
응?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먹어봐.
자, 지금 뜨거워.
엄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길어요?
어우, 조심, 조심. 우와. 근데 그렇게 안 뜨거운데?
와, 여기 어떻게 뚫어?
나도.
<laughs>
<laughs> 나도. 나도. 너무, 아, 졸려. 응.
아, 다 먹어. 어.
어때?
아유, 물이 없는데 큰일 났네.
매워? 맛있지 있잖아. 그 정도는 아닌데? 서아는 어때? <laughs> 야, 서아는 안 맵대, 채아야. <laughs> 서아 맛있어?
어떻게 먹어?
귀여워. 맛있어? 막 춤이 막 나오는 맛이야? 나도.
여기 떨어져서 빠지면 그래서 밟지 말라고 하는 거야. 이제 앉으세요.
일로 와봐. 저거 소환배 저거 한번 보자.
하나는 이상한데 하나는 이제 그거랑 주는 건가 봐.
아,
저거 팔로우나 이거 한다 해서 저거 하는 거 정신을 위험하지 않게.
그렇구나. 어? 나온다.
뭐가? 근데 왜 연기가 나와요?
예쁘라고. 와, 저거 탑 모양처럼 예쁘다, 그치?
자, 위, 하도, 위.
어디 있어? 우와.
네. 가자. 차야. <laughs> 우와. 차야, 같이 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번 가볼래.
아니, 여기 줄 서서 찍는 건가 봐.
서아도 가봐. 서아도, 서아도 앞에 가봐봐. 자, 여기 서봐봐. 서아도 앞에 가봐봐.
가까이 가봐, 앞에.
앞으로 가봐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무서워, 무서워. 봐봐, 저거 봐봐.
자, 우리 조금만 더 가까이 와볼게요. 자, 됐다. 여기서 아빠 볼게요, 엄마, 아빠.
하나, 둘, 셋. 손 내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안 무서워. 난 세상에 귀신 있다.
귀신의 집 같아, 여기.
둘, 셋. 웃어봐. 아, 입이 보여줘.
이 해봐.
하나, 둘, 여기 봐. 하나, 둘, 셋.
지나가 보자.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하트 해볼까? 하트? 오, 조심, 조심. 오. 진짜 내려가기만 하면 되나봐요. 와, 여기 봐봐. 예쁘지?
하나, 하나, 둘, 셋.
우와.
하나, 둘, 다, 사, 사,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가 한 병만 딱 먹고 자자, 우리. 어, 생각보다 고바위였어.
난 괜찮았는데.
고소한 맛이지, 이게. 안 흔들어 먹어도 괜찮대던데.
탄산 조심하라는 거.
아.
된장찌개는 뭐 때문에 주는 거야?
그건 그냥 이거 불고기 떡갈비랑 같이 나오는 거. 어, 근데 찬이 많이 나온다.
혼자서 이렇게 잘 먹네. 고기도 먹고.
고긴 맛없어요.
고기 맛이 없어?
난 맛있는데? 하지만 밥맛이 있어요. 밥맛. 난 삼에 삼에 삼.
우왕.
응. 떡갈비 맛있어?
우와.
아, 바다 쪽으로 건너왔나 보네.
응. 자, 여기 캠핑장 어때?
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지?
바다가 있어.
바다가 있어?
그래서.
근데 예쁘다, 그치? 저기 봐봐.